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112강 무엇보다도 너의 건강이 가장 중요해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중요한은 영어로 뭘까요? 중요한 important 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이 단어를 가장, 최고로 중요한으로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지난 시간에 형용사 뒤에 est를 붙이면 최고로 라는 최상급이 된다고 했으니까 importantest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하신다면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역시나 지난 시간 배운 것을 잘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이 importantest는 한 단어가 너무 길고 불편하죠. 이렇게 단어가 길어질 때에는 단어 뒤에 est를 붙이지 않고요. 단어 앞에 most라는 최고를 써줘요. 그래서 최고, 가장, 제일 이라는 뜻을 가진 most. 그래서 최고 중요한 most important 라고 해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무엇보다 모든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니까요. 앞에 the를 꼭 붙여주셔야 돼요. the는 명사 앞에만 붙이는 건 줄 알았는데 유일한 하나일 때도 앞에 자꾸 붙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최고 중요한 the most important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무엇보다도 너의 건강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럼 우선 너의 건강 먼저 얘기해 볼까요? 건강은 health라는 단어를 써요. 우리 운동할 때 헬스장 간다고 하죠. 알고 보니까 헬스장은 그럼 건강장이었네요. 이렇게 생각하면 health라는 단어가 좀 더 쉽게 외워지겠죠? 건강, health. 그런데 너의 건강이래요. 그럼 your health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자, 정리할게요. 너의 건강은 가장 중요하다. Your health be the most important. 여기서 be는 어떻게 바뀌어요? Your health라는 단어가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be는 is로 바뀌겠네요. Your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무엇보다도 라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above all 이라고 해줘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너의 건강은 가장 중요하다. Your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above all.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 above all은 문장의 제일 처음에 써주셔도 돼요. Above all, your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이렇게요.
너무 쉽죠? 그래서 최상급 만들기는 짧은 단어일 때는 the를 붙이고 형용사 뒤에 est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단어가 길 때에는 the를 붙여주고 most 다음 형용사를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용사가 y로 끝날 때에는 y를 i로 바꿔주고 est를 붙인다는 거, 그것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정리되셨다면 우리 하나 더 문장 만들어 볼까요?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한번 말해 볼게요. 아름다운 어떻게 말하죠? 아름다운 beautiful. 가장 아름다운 the most beautiful. 가장 아름다워요. Be the most beautiful. 그녀는 가장 아름다워요. She be the most beautiful. 여기서 be 뭘로 바뀌어요? She가 3인칭 단수이니까 be는 is로 변하죠. 그래서 she is the most beautiful. 이 세상에서 in the world. 자, 그럼 다 했네요. 붙여서 말해볼까요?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She is the most beautiful in the world 라고 해주면 되겠죠? 어때요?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쉽죠? 그럼 오늘 댓글에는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잘생겼어. 한번 적어볼까요? 나는이니까 주어가 I로 시작하겠죠? 그런 다음 비동사 뭐가 나오는지 생각해보고 잘생기는 handsome이라는 단어니까 이 handsome이라는 단어를 가장 잘생긴으로 어떻게 바꾸면 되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꼭 한 번씩 적어보세요. 틀려도 상관없으니까요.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한 번씩 꼭 적어보세요. 이게 그냥 눈으로 보는 거랑 직접 써보는 거랑 그리고 또 말하는 거랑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럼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